셀레늄의 제왕 브라질너트 슈퍼푸드 도매 헬로팜에서 한번 만나보세요. 국내에서는 재배되지 않고 페루, 브라질, 볼리비아 등에서 나옵니다. 브라질너트는 미국 농무부 유에스디에이 기준 셀레늄 함량 일 위입니다. 주요 영양성분은 셀레늄, 오메가 삼, 불포화지방산입니다. 브라질너트는 나무 열매로 단단한 겉껍질 속에 들어있는 씨앗인데요. 겉껍질을 벗기면 노란색을 띠는 백색의 땅콩 같은 느낌의 알맹이가 들어있습니다. 브라질너트는 날것으로 먹으면 고소함이 있고 각종 샐러드에 넣어서 먹기도 합니다. 하루에 일 물결표 사인 두 개 정도를 먹고 너무 많이 먹었을 때는 셀레늄이 과다 섭취되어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슈퍼푸드 창업 헬로팜을 찾아보세요.